안녕하세요. 양일중학교 1학년 학생들. 체육교사 김소정입니다. 지금부터 체육 원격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5차시 끈기와 도전 중장거리 달리기의 올바른 자세를 학습하겠습니다. 수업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스텝 1 배움 열기에서는 학습 목표 확인하기, 전시학습과제 피드백을 실시합니다. 스텝 2 배움 활동하기에서는 달리기의 종류 탐색하기, 올바른 중장거리 달리기 자세, 달리기 자세 연습하기를 학습합니다. 스텝 3 성찰하기에서는 학습을 토대로 활동과제를 작성하고 다음 차시를 준비하는 순서로 진행합니다. 우리 모두 학습 준비되셨나요? 그릿, 크로스. 스텝 1 배움 열기 첫 번째, 학습 목표 확인하기입니다. 첫째, 달리기의 종류를 탐색할 수 있다. 둘째, 중장거리 달리기의 올바른 자세를 이해하고 수행할 수 있다. 셋째, 중장거리 달리기의 올바른 자세 연습을 통하여 부상을 예방하고 운동 효과를 높일 수 있다. 스텝 1, 배움 열기 두 번째, 전시학습과제 피드백 3, 4차시의 학습 과제를 확인하고 피드백하겠습니다. 3차시 과제는 퀴즈였습니다. 첫째, 달리기의 매력에서 신체적 건강에 해당되는 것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정답 4번 심폐지구력 향상 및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그렇죠. 많은 학생들이 정답을 맞췄습니다. 정확하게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달리기를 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작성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쓴 다양한 글 중 몇 가지를 발표하겠습니다.
10326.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운동이어도 그 끝에는 큰 보람이 있으니 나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도전을 해야 한다 생각한다. 또 운동이 처음엔 시작하기 어려워도 나중에 가면 재미도 있고 익숙해지면 더욱더 매력을 볼 수 있다. 운동의 재미를 맛보면 빠져나오기 어려운 것 같다. 그것이 내가 운동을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이다. 우리 모두 나 자신을 위해서 도전하자.
10522 자신의 기록을 계속해서 뛰어넘고 도전하여 뿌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고 힘들더라도 힘든 만큼 체력, 건강 등이 향상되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10418 달리기를 하면서 스트레스 해소와 목적을 이루었을 때 성취감을 느낀다면 자존감도 올라가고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건강해질 것 같습니다.
훌륭한 내용이 많았습니다. 다음에 소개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여 작성한 모든 학생들을 선생님은 칭찬합니다. 셋째, 중장거리 달리기 4차시 과제로 스타트 자세를 사진 촬영하고 이를 동작으로 분석하는 보고서였습니다.
10215 이번 체육 시간을 통해 중장거리 스타트 자세에 대해 알게 되고 직접 해볼 수 있었던 시간이 되었다. 요즘 자주 밖에 나가지 못하지만 가끔씩 달리기를 해야겠다.
10621 출발 자세 중에 시선을 정면으로 봐야겠고 좀 더 다리를 구부리고 앞으로 숙여야 될 것 같습니다.
10705 자세 잡는 건 어려웠지만 여러 번 해보니까 익숙해졌고 얼른 중장거리 달리기 활동을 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중장거리 스타트 자세 분석 과제를 살펴보면서 선생님의 공통 피드백입니다. 스타트 자세 시 상체와 무게중심 팔의 자세 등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연습한다면 스탠딩 스타트 자세를 훌륭히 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과제를 수행하기 바랍니다. 스텝 2. 배움활동 첫 번째 달리기의 종류에 대해 탐색하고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달리기는 다양한 달리기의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 샤킹. 샤킹은 운동 시작 전과 마무리 시 조깅으로 인식하는 것으로 걷기와 조깅의 중간 정도입니다. 둘째, 조깅. 조깅은 샤킹에 비해 속도와 다리 동작을 조금 빠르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셋째, 트로팅은 중장거리 및 마라톤 등의 달리기 시 많이 사용되는 주법으로 보폭을 좁게 해서 발을 빨리 움직이는 방법입니다. 넷째, striding은 보폭을 넓혀 리듬감을 타고 무릎을 높여 올려 그 발이 땅에 닿기 전에 무릎 아래 부분을 앞으로 뻗어 달리는 방법입니다. Sprinting은 주로 단거리 달리기에 사용됩니다. 다리의 탄력을 이용해서 무릎을 높게 올리고 팔을 힘차게 움직이며 최고의 스피드를 내는 동작입니다. 이상 5가지의 달리기 방법을 탐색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실제 수행할 중장거리 달리기에서의 달리기 방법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스텝 2. 두 번째 중장거리 달리기 올바른 자세 학습하기에서 실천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수업 시간에는 중장거리 달리기, 올바른 달리기 자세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리기는 시간과 장소, 용품의 특별한 제약 없이 운동화와 편한 운동복을 착용한다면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운동입니다. 또한 달리기는 심장, 폐, 근육들의 적절한 자극을 주어 심폐지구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전신 운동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학습한 내용이죠. 끈기와 도전, 그리고 건강을 위해 시작한 달리기라면 운동량과 강도 있는 훈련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올바른 자세입니다. 잘못된 자세는 올바른 운동 효과를 얻지 못하고 오히려 통증이나 부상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단거리 달리기는 다리와 탄력을 이용하여 무릎을 높게 올리고 팔과 다리를 힘차게 움직이는 방법이라면, 중장거리 달리기는 보폭을 좁게 하고 팔을 가볍게 흔드는 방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중장거리 달리기의 올바른 자세에 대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체를 세워 정면을 바라보고 보폭과 동작을 작게 하며 팔을 가볍게 흔드는 중장거리 달리기 자세는 무엇일까요? 그렇죠. 오른쪽의 그림이 중장거리 달리기 자세입니다. 왼쪽의 그림은 무릎을 높게 하고 보폭을 크게 하는 단거리 달리기의 자세입니다. 중장거리 달리기의 올바른 자세 첫 번째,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고 턱을 당겨 머리는 편안한 자세를 취합니다. 이때 고개를 너무 숙이거나 하늘을 너무 바라보지 않는 자세를 취합니다. 둘째, 중장거리 달리기를 달릴 시 상체를 반듯하게 세웁니다. 올바른 자세는 몸 전체를 옆에서 보았을 때 머리부터 어깨, 몸통, 골반까지 일자 형태로 0도에서 5도 정도 반듯하게 수직으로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가슴과 상체를 펴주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긴장을 풀고 자연스러운 자세를 취합니다. 셋째, 팔꿈치를 L자인 90도로 유지하여 달립니다. 손가락을 가볍게 말아주고 팔은 팔꿈치의 각을 90도로 한 후 힘을 뺀 상태에서 가볍게 흔듭니다.
넷째, 하체 자세입니다. 무릎을 약간씩 들어주며 달릴 때 양발이 11자로 착지가 되게 합니다. 보폭은 평소 걸음보다 조금 작은 보폭으로 달립니다. 발의 앞부분을 가볍게 딛고 중간 부분으로 착지하는 midfoot running으로 달립니다. 이 러닝 방법은 부상을 줄이고 무릎의 충격을 완화시켜주며 많은 마라토너들이 달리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중장거리 달리기의 올바른 시선 처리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시선은 정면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중장거리 달리기의 올바른 팔의 자세는 무엇일까요? 그렇죠. 팔은 L자가 되게 90도로 가볍게 흔들어 줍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중장거리 달리기의 올바른 상하체 자세는 무엇일까요? 그렇죠. 상체는 반드시 세워주고 하체는 무릎을 약간 들고 양발을 11자로 착지하며 midfoot running으로 달립니다. 오늘은 중장거리 달리기의 올바른 달리기 자세에 대해 학습하였습니다. 학습한 내용을 토대로 올바른 달리기 자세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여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스텝 3 성찰하기 에서는 앞에서 학습한 내용을 토대로 과제를 작성하고 활동합니다. 핵심 사항. 차분히 학습한 수업을 생각해보면서 과제를 해결해 나갑니다. 5차시 기록도전 중장거리 달리기의 올바른 자세 과제는 학급별 게시판에 있는 주소를 클릭하여 작성하면 됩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여 노력하는 양일중학교 1학년 학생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과제 작성 시에는 꼼꼼하고 성실하게 작성합니다. Grit, growth, great student.